399번 문제입니다. 실수 전체 집합에서 정의된 요 함수의 최대값과 최소값을 구하는 문제입니다. 실수 전체 집합에서 정의됐다고 했으니까 x는 실수이고 그 다음에 최대 최소라는 거는 요걸 계산한 y값의 최대 최소를 말을 하는 거죠. 식을 정리를 이제 하기 위해서 양변에다가 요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1을 곱할게요. 그럼 좌변은 y 곱하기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1이 되고 우변은 2x만 남아요. 전개해주고 그 다음에 한쪽으로 넘겨서 x에 대한 내림차순을 정리를 해보면 y x제곱 그 다음에 얘랑 얘가 하나로 묶여서 y-2의 x 플러스 y는 0이 됩니다. X제곱 입장에서 그 앞에 곱해진 그 y가 0일 때랑 0이 아닐 때로 나뉘게 돼요. 0이 아니면 2차 방정식이 되는 거예요. Y가 0이면은 그냥 말 그대로 0이 되는 거죠. Y가 0이면 0을 다 대입을 해보면 마이너스 2x는 0 해가지고 x가 0이 나와요. 이때 이제 x가 0이면은 실수가 되기 때문에 이제 요것도 값에 포함이 되는 거고, 그 다음에 y가 0이 아니면은 2차 방정식이 되는데 이 2차 방정식에서 x가 무조건 실수로서 존재를 해야 돼서 판별식이 0 이상이어야 돼요. 따라서 판별식을 해주면은 여기서 y-2의 제곱 마이너스 4y 제곱이 됩니다. 전개하면 y제곱 마이너스 4y 플러스 4 마이너스 4y제곱 마이너스 3y제곱 마이너스 4y 플러스 4. 요게 0 이상이다. 앞에 마이너스 없애주기 위해서 3y제곱 플러스 4y 마이너스 4로 하고 부등호 방향 바꿔주면 이렇게 되죠. 인수분해하면 y 플러스 2, 3y 마이너스 2가 0 이하. 따라서 y의 범위는 마이너스 2 이상 3분의 2 이하예요. 이 범위는 지금 y가 0이 아닐 때를 생각을 한 건데 어차피 y가 0일 때도 첫 번째 케이스에서 x가 실수가 됨으로써 포함이 됐기 때문에 둘이 이제 합치게 되면은 요게 최종적인 y의 범위가 되는 거예요. 따라서 최대값은 3분의 2 그리고 최소값은 마이너스 2가 됩니다.